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본문 말씀은 마치 우리의 영혼이 이 땅에서 하늘을 향해서 쫙 올리워지는 것과 같은 은혜, 그런 은혜를 나타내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물론 일 차적으로는 이 시편의 화자는 예수 그리스도, 성육신하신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누리셨던 복락이에요. 이 시편 십육 편에서 나라는 것은 예수님이신 것을 베드로 사도와 바울 사도가 사도행전에서 말씀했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 때에 하나님의 그 지도하심 이런 것들을 송축하면서 그 영혼이 말할 수 없는 기쁨 가운데 하늘로 올려진 것 같은 그런 복락을 누리셨던 그런 것을 다윗의 입술로 기록하게 하신 거예요. 그렇지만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몸된 우리도 예수님의 본을 따를 때에 우리가 아직 이 땅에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의 영혼은 하늘로 올려진 것과 같은 이런 복락을 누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 정말 경건했던 청교도 선배님들의 글들을 읽다 보면 그런 표현을 자주 볼 수 있어요. 진짜 겪었으니까 그분들의 글에서만 거의 나오는 것 같아요. 요즘 그런 설교나 신학책들에서 자주 볼 수 없는 표현인데 마치 그의 영혼은 이미 하늘로 올려진 것과 같았다. 막 이런 식의 표현들, 자기 고백들 많이 나오거든요. 바로 이 예수님의 본을 그분들이 따랐기 때문이에요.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서는 나를 지켜주소서 내게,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라고 부르짖으셨죠. 그런데 육 절, 칠 절, 뭐 팔 절, 구 절, 십 절 해서 쫙 뒤로 갈수록 단지 피하는 정도, 뭐 위태로운 상태에서 건짐받는 정도가 아니라 막 엄청난 복락으로 지금 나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은혜를 누리게 된, 되는 데에는 앞에 어떤 조건이 있습니다. 칠 절 첫 번째 부분이에요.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여기서 훈계하신이라고 번역된 말씀은 조금 의미를 바로잡을 필요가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성육신 하셨을 때 인성을 따라서도 죄가 없으셨던 분이죠. 근데 훈계라는 단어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잘못이 있는 학생이나 뭐 자녀나 이런 제자에게 잘못을 지적하고 바로잡아주는 것을 훈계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훈계라는 번역보다는 조언이나 지도나 이런 것이 더 적합할 것이고, 여기에 사용된 헬라어 자체도 그런 의미에 더 가깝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의 지도를 받으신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지도를 받을 때에 기뻐하면서 찬양 드린 거예요. 송축한 거예요. 우리도 이렇게 할 때 하늘로 영혼이 올려진 것 같은 복을 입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을 청종하고 감사하고 그 영광된 말씀을 감격하면서 하나님을 찬양 드릴 때에 이제 이 하늘의 은혜가 찬란한 이막이 펼쳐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런 것이죠. 오늘 아침에 설교 말씀을 주셨다면 그 주신 말씀을 갖고 정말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침에 말씀이 뭐였죠? 그렇게 우리를 이미 죄의 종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은혜를 감사하고 그렇게 그것을 항상 그렇게 여기며 주목하며 우리의 실존을 항상 상기하며 은혜 안에 있는 우리의 실존을 상기하며 힘써 싸워나가서 하나님께 의의 병기로 우리를 드리는 거였죠. 그것을 진짜 감사 감격하면서 찬양 드리는 성도는 이제 이렇게 되는 은혜를 입는 거예요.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라. 엄청난 은혜 가운데로 쏟아져 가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순종하고 막 감사 찬양 드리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칠 절 하반부입니다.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그래서 양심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헬라어로는 신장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우리가 심장 있죠. 하트, 이 심장을 사용하는 것과 같은 용법으로 신장을 사용했어요. 영혼의 중심이자 감정이 있고 의지가 있는 그런 기관, 그런 부분, 마음, 이런 것들을 신장이라는 단어로 표현했거든요. 근데 우리 문화권에서는 심장이 이제 그들의 신장과 같은 의미인 것이죠. 그래서 개역판 성경, 우리가 이전에 쓰던 번역에서는 나의 심장이 나를 밤마다 교훈한다 이렇게 번역을 했었어요. 적절한 번역이죠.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막 감사하고 감격하며 찬양드리는 자녀는 그 밤의 고요한 시간을 맞았을 때 그의 영혼의 중심이 막 거룩하고 지혜로운 교훈을 외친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에게. 그, 이 교훈은 찬양 같은 교훈이고 교훈 같은 찬양입니다. 거의 구별되지 않을 거예요. 지금 찬양에 이어서 바로 심장이 나를 교훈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런 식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은 얼마나 복된 길이란 말인가. 실로 영광된 삶, 복된 삶을 내게 주셨나이다. 오늘 아침 예배 때 주신 말씀, 정말 내가 죄에 대한 죽고 하나님께 대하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았다는 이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나니 내가 이 길을 따르겠사옵나이다. 내 영혼아 이 길을 따라 살아야 마땅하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살 길을 주셨나이다. 영혼아 하나님께 의탁하여 승리할 싸움, 하면 되는 싸움을 싸워라. 거의 교훈과 찬양이 섞여 있죠. <laughs> 구분이 안 되죠. 아마 그런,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을 우리의 영혼이 쏟아내는 것이에요. 그런 경험들이 있으실 거예요. 많은 분들이. 찬양 같은 교훈, 교훈 같은 찬양을 외치면서 막 그 평안과 즐거움 가운데로 우리가 우리의 영혼이 올려지고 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팔 절 말씀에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라고 번역된 말씀을 조금 더 직역하면 여호와를 중단 없이 내 앞에 모시며 이런 말씀이에요. 중단하지 않는다. 조금 우리의 연약한 상태, 우리의 죄성에 이게 좀 더 강하게 와닿는 것 같아요. 항상 모시며 하면 뭐 항상 모시나 보다 <laughs> 잘 모셔야지 이렇게 느끼는데 중단 없이 모시며 하면 진짜 잠시도 한눈 팔지 않고 하나님만 모셔야 되겠다. 약간 좀 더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중단 없이 모시며. 그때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내가 여호와를 중단 없이 모시고 하나님께서 내 오른쪽에 계심으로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라.
하나님을 중단 없이 섬길 때에 우리가 기쁘고 즐겁고 육체도 가장 적절한 돌보심을 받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던 것을 우리가 기억할 때 이 육체도 안전히 살리라는 말씀이 만수무강을 뜻하는 것은 아닌 것임을 알아야 돼요. <laughs> 그렇죠? 그 사람에게 가장 유익한 만큼 맡겨주신 일들을 충성되게 하고 가장 복된 때에 천국으로 올려지는 그 육신의 보호하심. 막 죄를 지어서 질병을 얻고 뭐 이런 사람들도 많았잖아요. 역사 가운데 죽기까지 한 성도들도 많았죠. 성찬을 모욕하다가 죽었던 성도들의 얘기도 기록되어 있죠. 성경 말씀에는 경고되어 있죠. 그런 아픔들, 그런 사건, 사고들, 질병들 여러 가지에서 보호하사 정말 이 사람이 가장 복되게 이 땅에 머물 최선의 시간만큼 충성하다 갈 수 있는 그 육신의 보호하심, 그것을 입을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그 보호하심 가운데 계시다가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죽으시지 않고 십자가에서 가장 최선의 죽음을 맞이하셨죠. 우리도 그런 보호를 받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모시기를 중단했다가 모셨다가 하는 것은 우리에게 너무나 그것은 죄악이면서 해롭고 안타깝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하게 잘 지내다가 하나님 모시기를 잠깐 그만두고 살다가 다시 돌아오면 이전에 가장 친밀했던 때처럼 바로 즉시 관계가 회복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순종해서 한, 한참을 막 한 달을 막 열심히 막 반년을 일 년을 막 행복하게 주님 감사함으로 막 살다가 확 우리가 영혼이 실족하고 죄로 죄를 선택하며 하나님과 한동안 멀어지면 어, 이게 잘못했구나 하고 회개하고 주님을 찾기 시작했을 때에 이전에 그 성령 충만했던 그 즐거웠던 그 날로 한 번에 못 돌아가요. 즉시 회복되지 않아요. 삼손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천천히 회복되어 갔던 것처럼 그러다가 나중에 마지막에 끝날에 그 최선의 충성을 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바로 회복되지 않습니다. 그 어려움이 얼마나 많은지 우리의 선배님들이 얘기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도 이렇게 꾸준히 해나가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교제하고 막 찾다가 말씀을 멀리했다 다시 묵상하려고 그러면 그야말로 벽을 느끼는 거예요. 벽을 느끼고 계속 기도하고 마음이 뜨거워지는, 내가 막 감정에 취해서 뜨거워진 게 아니라 성령께서 역사하사 뜨거워지는 그때가 올 때까지 계속 읽는 거예요. 계속 간구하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은혜 주시길. 그러면 다시 회복되고.
이 중단이 없다는 게 그렇게 복된 것입니다. 음, 계속 그 복된 삶을 우리가 살 수 있는 거예요. 아, 근데 중단하면 다시 회복하는 게 가능합니다. 이상하죠? <laughs> 제가 좀 말을 뭐 두서없이 한 것 같죠? 이렇게 말씀을 선포하기를 원하시는 것 같아요. 회복되는 게 가능합니다. 근데 바로 되진 않아요, 여러분. 네, 그러나 가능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께서. 아이고, 이상하게. <laughs> 예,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칠 절부터 처음에는 원래 일 절에서 하나님께 막 위기에 부르짖고, 그러다가 막 하나님의 교훈하실 때 그것을 기뻐하고 감격하면서 찬양하고, 이러면 은혜가 은혜가 막 더해지고, 단지 위기와 환난에서 조금 이렇게 안위함을 얻는 것을 누린 정도가 아니라 영혼이 흔들리지 않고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움. 얼마나 기쁘면 같은 말씀을 두 번 하셨을까요? 나의 마음이 기쁘고, 팔, 구 절입니다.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기쁜 것을 계속 두 번 말씀하셨어요. 십일 절에서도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진짜 막 기쁜 거예요. 진짜 너무 기쁜 거예요. 너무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감사하면서 순종하면서 하나님 섬길 때에 이 기쁜 날들이 펼쳐지는 거예요. 죽음도 두렵지 않고 육신도 안전하게 그 합당한 날들을, 가장 복된 날을 살면서 영혼과 육신의 어떤 상황도 염려치 않고 살 수 있는 이 날이 펼쳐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다 감사 감격하면서 붙들고 묵상하고, 그래서 영혼이 밤마다 진짜 이 길이 생명의 길입니다 찬양하고, 이 길로 나아가라 내 영혼아 교훈하고 하는 가운데 우리의 거룩했던 그 영적 거인이었던 선배님들처럼 영혼은 먼저 하늘로 올려지는 것 같은 저와 여러분 모두 누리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예수님께서 맛보신 이 복락, 우리의 신실했던 선배님들에게 모두 부어주셨던 이 복락, 이 은혜, 저희도 누리기를 소원하오며 아버지 구하오니 내려주시옵소서. 저희 모두가 중단 없이 하나님을 등지는 순간 없이 계속해서 날마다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대로 순종하고 아버지 생명의 길을 주셨나이다. 말할 수 없는 지혜, 정말 이 복락, 이 영광된 삶을, 이 길을 저에게 주셨나이다. 감사하며 일로 가라 내 영혼아, 일로 살아가라.
지원아, 누구야, 일로 가라 스스로에게 외치고 교훈하며 글로 가고 기뻐하는 가운데 영혼이 평안하고 즐겁고 기쁘고 육신도 안전히 거하면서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도 내가 마치 천국으로 들여 올려진 것 같았다 고백하였던 위필드 목사님 같은, 스펄전 목사님 같은, 우리의 청교도 성도분들 같은 그런 복된 삶을 제발 아버지 저와 이 저희 평안교회 모든 형제자매님들 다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려옵나이다. 아멘.